일상에 지친 시민들에게 여유와 낭만이 곁들여진 문화예술의 감동을 주기 위해 양주시가 찾아가는 시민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감미로운 음악과 교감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방법, 바로 양주시 찾아가는 시민음악회를 즐겨보는 건데요. 찾아가는 시민음악회는 봉우공원, 개나리공원, 옥정중앙공원 등을 순회하며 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양주시가 준비한 특별한 음악회에는 입소문을 듣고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메웠습니다. 찾아가는 음악회 첫 번째 장소 양주 봉우공원에는 저녁 공기 사이로 그리움 금강산, 모차르트 클라리넷 협주곡 등 양주시립 합창단과 교향악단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멜로디가 관객들의 귓가에 울려 퍼지고 여름의 아쉬움을 위로했습니다. 음악의 감동은 백석 개나리공원에서도 계속 이어졌는데요. 백석읍 주민자치단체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들로 휴가를 못 간 시민들에게도 힐링을 선물했습니다. 이날 공연은 영곡초등학교 학생들이 함께 무대에 올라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시민들은 박수도 치고 흥얼거리면서 같이 따라도 부르고 지휘자와 합창 단원들은 시민들이 함께 부를 수 있도록 연주 호흡을 맞춰가며 음악회에 모인 모든 이들은 음악과 소통했습니다. 반짝이는 불빛이 하나둘씩 켜지는 옥정중앙공원에서 감동의 피날레 무대가 열렸는데요. 구월을 시작하는 첫날인 만큼 가을 저녁 선선한 바람이 음악 위에 살포시 얹혀지고 형형색색 고운 자태를 뽐내는 음악 분수는 음악의 리듬에 맞춰 춤을 추며 사람들에게 영화의 한 장면을 선물했습니다. 시민들 곁으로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문화로 소통하기 위한 찾아가는 시민음악회. 양주시 문화 브랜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